안녕하세요.
예? 스리랑카에서 툭툭이 운전해보기. 스리랑카에는 툭툭을 렌트할 수 있는 툭툭 렌탈샵이 있는데요. 근데 스리랑카에서 툭툭으로 운전할 때 조심해야 될 게 몇 가지 있어요. 첫 번째, 무조건 방어 운전하기. 여기 스리랑카 버스 운전기사들이 툭툭이라고 안 봐주거든요. 버스 운전기사들, 트럭 운전기사들 진짜 앞만 보고 그냥 들어오거든요. 무조건 방어 운전해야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운전 방식이 나는 낄 테니까 너가 알아서 피해라 식이거든요. 운전 진짜 조심해야 됩니다. 두 번째, 매연 냄새가 개지린다. 앞서가는 차들이 매연을 엄청 뿜어내거든요. 여기서 숨만 쉬어도 숨이 확확 깎이는 느낌이 드니까 마스크 있으면 꼭 쓰세요. 세 번째, 사람들도 그냥 네가 피해라는 식으로 들어오거든요. 막 달려오는 사람들도 있어요. 확 쳐버려. 네 번째, 스리랑카에서 경적은 생명이거든요. 감사합니다 할 때 빵, 안녕하세요 할 때 빵, 그리고 그냥 심심하면 빵빵거려요. 다섯 번째, 비가 오면 답도 없다. 스리랑카는 비가 한 번 오면 뒤지게 많이 오거든요. 물론 운전도 조심해야 되는데 비가 많이 오면 옆을 막아야 돼서 사이드 미러를 볼 수가 없어. 그래도 아늑한데? 다음 일회 용기는.